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트리플래닛 쓰리라는 게임을 할 건데, 여기에서 백꽃 신도시 미래의 숲 나무 한 개를 구출해냈고, 여기에서 아기나무 한번 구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당신부터 씻어야 될 것 같은데. 칸나? 햄스입니다. <laughs> 이거 어? 음. 흠, 선택을 잘해야 돼.
내 차례인가? 호토토 호토토
이렇게 하고
놓치지 않을 거야. 내 덩굴로 감싸줄게.
얘를 다 어, 하고
도와줘요.
이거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하면 돼? 아, 이거 어렵다. 뭐 떨어지는데?
내가 지킨다. 내 숲은 내가 지킨다.
어, 뭐라고?
뭐지? 뭐가 안 되는 건가? 왜 이렇게 돈이 안 들어오니? 나무는
놓치지 않겠어.
음, 없네.
호토토 백팔백중. 한 놈도 놓치지 않겠어. 내 숲은 내가 지킨다.
여기 서울인가? 이런 거, 이런 거 있고.
한 놈도 놓치지 않겠어.
이런 형식으로 가면 되겠다. 근데 사람들이 신기한 게 나무 쪽에만 거의 쓰레기를 버린다?
내 차례인가?
제가 언제 그냥 심심해가지고 비닐봉지도 있기, 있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나무에 있는 쓰레기를 그, 어, 학교에서 나무, 학교에서 집까지 쓰레기를 큰 쓰레기, 약간 좀 큰 쓰레기들만 딱 주워가지고 비닐봉지 안에 넣고 딱 그런 식으로 버리, 딱 해가지고 좀 깨끗하게 만들고자 해서 딱 해봤는데, 해, 하다 보니까 나무, 나무에 어떤 무슨 음식물 쓰레기?
백발백중 내 덩굴로 감싸줄게.
그런 냄새가 나는 거야. 나무에 보니까 그런 냄새 맡고 딱 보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버려져 있더라고. 돈 내고 사, 버리기나 아니면 뭐 그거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까지 가기 귀찮아서 그런지 나무에다가 풀이, 풀이 막 나 있잖아요. 여기, 여기 나무가 있다 하면은 여기에 풀 있잖아. 이 그거 비닐 든 음, 비닐에 음식물 쓰레기가 든 게 있었어요. 어쩜 그렇게 가기 귀찮았으면 쓰레기를 요-, 음식물 쓰레기를 여기에다 넣어놨을까. 진짜 음식물 쓰레기 뭐 그런 거를 다 나무에다 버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언제는 플라스틱인가 유리 같은 것도 여기에 있고 음료수, 음료수 그런 종류는 들도 나무 안에 있고, 그 다음에 끈 같은 거 다른 끈, 어, 잘 생기지 않는 끈 같은 것도 들어있고, 전자지다 그런 것도 들어있고, 그 다음에 담배꽁초, 제일 많은 잔잔한 쓰레기예요. 담배꽁초. <laughs> 그런 거거든요.
내 숲은 내가 지킨다. 놈도 놓치지 않겠어. 내 숲은 내가 지킨다.
정말 이제 나무에만 거의 쓰레기를, 큰 쓰레기들을 버리는 것 같고, 길거리는 약간 좀 작은 쓰레기들 그런 식으로 버리는 것 같고, 아무튼 쓸어보니까 어, 어떻게 표현했지? 좀 큰 비닐봉지잖아요. 검은 비닐봉지. 그걸로 딱 담아가면서 하고 있었는데 그게 딱 가득 찬 거야. 너무 가득 차가지고 음식물 쓰레기도 넣, 거기에다 넣을 수도 없고.